하하하하하.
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!
아래 구간은 손볼 필요가 없어. 바로 간다. 바로 매치 본다. 옛날 느낌으로, 옛날 지훈과 시절 그 느낌 그대로 간다. 인정해라. 오늘 좀 잔인하다 얘들아. 안녕하세요. 뭐야? 어? 아, 마블 포스다 보니까 뭐야 이거? 어? 야, 패드가 왜 이렇게 뻑뻑하지? 아니, 이 깜찍이들 뭐 하는 거야? 아이고 깜찍해라. 총 그렇게 쏘는 거 아니에요. 뭐야? 어, 러페! 와, 이게 러페야? 헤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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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샷, 헤드샷. 때릴라 했는데 못 무샷. 아, 근데 좀 헤드까지 좀 힘드네 이게. 오늘 막 잔인하다. 그래. 노약자 임산부 미성년자 나가세요 형님들. 방송 잔인합니다.
바이바이.
야 뭐야, 몇 명이야? 자, 아니 왜? 아니 뭐 4명이 여기 오냐? 아, 딱 지훈과 다 오랜만에 지훈과 닉네임 쓰니까 살짝 폼 올라온 것 같은데 얘들아. 하지만 실버 구간이란 점. 헤드샷, 헤드샷 무시해주고 내려가서 헤드샷 까주고 다시 올라가서 헤드샷. 빨라인도 없고 잽 쳐주고 잽 쳐주고 없고 잽 쳐주고 없고 밑에 있죠? 사운드 들었죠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거기 아닌데 어디 가세요? 거기 아니에요. 아이고, 오면 headsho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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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 팔라인데 몸샷이네. 내꺼야, 내꺼야! 보배! 보배! 보배 나와!
Bomb has been defused. Mission clear.
좋았어요.
Blue team win.
뭔데?
개새끼야. 3, 2, 1 지금이니? 어! 뭐네들야? 소리 이거 먹어? 내가 먹었네? 개 피해주고 뻥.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뭐야.
감사합니다.
뭐하노? 바로 낙하해서 모른 척하고 낙하에 잡아버리기. 뭐야.
마코맥 콩주먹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산성콩 하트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그래 미성년자 나가세요. 잘 자요. 와봐. 우리야 얘? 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아 너무 잔인하다 얘들아. 노약자 임산부 미성년자 지금이라도 방송 끄세요. 잔인합니다. 잔인해. 19금이다. 아따 우리 깜짝이 폭을 안 까네. 있어? 야 피터트 위에 있어.
Bomb has been planted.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! 글로 가면 안돼! 글로 가면 안 돼요! 어?
깜짝이야.
축구하고 11님 레드벌룬 3개 감사합니다.
형님 A 뚫었습니다 형님. 겁나까 다운입니다. A 설할게요 형님들. 서중.
대문 없고.
야, 개끝 둘.
아, 뭐네드요. 아, 개끝 개끝.
아, 럭자, 씨발.
뛰어봐 뛰어봐 뛰어봐. 어디 어디 한번 뛰어보라고. 안 뛰어? 내가 간다? 안 뛰어?
와, 씨발로.
안 뛰어?
A 둘, A 둘. 형, 둘 다 피일이야.
아, 뭔 애들?
아, 까비.
아, 뭔 애들? 씨.
Red team win.
뭔 애들이야? 뭔 애들냐고 이게 도대체!
형, 개부도.
어, 내가 갈게, 내가 형. 앉아봐.
패스 볼게 이거.
맞아요.
패스 없어 이거. 나이스.
형, 베란다 밑 스나 있어.
뭘 쳐다보노?
베란다 밑에.
라스트 진짜 어디야 이거? 베란다 이거?
베란다 밑에 스나.
이거?
어, 라페! 베란다! 나이스, 베란다 밑에 있대, 밑에. A로.
A, A, A.
에이, 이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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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꼬. 들어갔다. 나이스.
아, 존나 왜 이렇게 해, 우리 팀.
아, 깜짝이 다 컷, 깜짝이 다 컷, 깜짝이 다 컷. 우리 깜짝이도 다 컷.
아, 하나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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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나이스. 민영 샷발이 왜 이래?
뭐, 샷발이 다 박았는데.
아, 이제 지훈이 형.
어, 나이스.
어.
마이크가 너무 안 좋아요.
나 마이크 좋은 건데? 30만원짜리인데.
나 지직거리는데, 형.
존나 썩은 거네. 30만원짜리.
니는 뭐 얼마짜리 쓰는데? 니는 얼마짜리 쓰냐고?
나 22만원짜리.
니 내보다 찍었는데?
형, 사기 먹었네.
니 숫자를 숫자 못 세나?
못 가네.
형, 사기 먹었노?
30만원 총 맞았다.
그니까.
야, 들어가, 들어가!
물 하나, 물 하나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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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
물 하나, 물 하나.
뭐해? <laughs> 뭐,
자.
라스트 어딘데?
MBC야?
너물 뭐해라.
오! 아, 맞다. 아, 나 이거 킬대시랑, 나 이거 승률 관리. 얘들아, 나 킬대 승률 관리해야 된다. 복귀 킬대시랑 승률 관리할 거거든? 좀 진지하게 가야겠다. 이제 살짝 웃음을 또 주면서 살짝 진지한 면도 있으면서, 뭔 말인지 알지? 뭔 말할? 오케이, 뭔 말할?